아이폰 벨소리 제작에 필요한 어플 3가지. 개러지밴드, 벨소리 메이커, 볼트. 이 세 가지 어플만 있으면 아이튠즈나 PC를 거치지 않고 벨소리를 만들 수 있다.
아이폰 벨소리의 음원 확보를 잠시 뒤 볼트 어플에서 시작해보자. 먼저 볼트 어플을 열고 유튜브 아이콘을 클릭한다. 유튜브에서 개 짖는 소리를 검색한 다음 마음에 드는 걸 골라 다운받는다. 볼트 어플을 통해 노래는 물론이고 수많은 음원을 확보할 수 있다. 이미 녹음해둔 내 반려견 소리를 벨소리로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할 예정이다. 방금 다운받은 음원이 맨 위에 정렬된 것을 확인한다. 이 음원을 누르면 아래쪽에서 플레이되며 소리를 들어볼 수 있다. 아래쪽 빨간 화살표 모어를 눌러 쉐어를 클릭한 다음 벨소리 메이커 어플로 이동시킨다. 벨소리 제작 어플을 열고 아이폰 벨소리는 30초로 한정돼 있음을 감안해 확보한 음원의 길이를 자신이 듣고 싶은 부분을 골라 원하는 대로 조절한다. 필요에 따라 출발점과 종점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 미세 조정을 하거나 페이드인 또는 페이드아웃을 조율할 수 있다. 음원의 세부 조절을 완료하면 오른쪽 상단의 끝난을 누른다. 다시 맨 위에 올라온 음원이 방금 조절한 30초 내외 길이의 벨소리다. 이제 이 벨소리 음원을 클릭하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줘야 한다. 만들기 버튼을 누르기 전 이름 변경을 미리 해두면 나중에 벨소리를 구별하기 편리하다.
개러지밴드에 들어온 개 짖는 소리 음원을 길게 꾹 누르고 공유를 클릭한다. 그 다음 벨소리 아이콘을 누른다. 30초가 넘는 길이의 음원은 자동으로 맞춰진다. 계속 버튼을 누른다. 여기서 승인을 누르면 벨소리를 저장할 수 있다. 아이폰 설정에서 사운드 및 햅틱 메뉴를 클릭하면 개 짖는 소리가 벨소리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트, 벨소리 메이커, 개러지밴드를 거쳐 얼마든지 원하는 벨소리를 만들 수 있다. 이번에는 내 반려견 소리를 아이폰에서 녹음한 다음 벨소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예컨대 새로운 녹음 55가 내 반려견 짖는 소리라고 하면 녹음이 잘 됐는지 확인한 후 벨소리 제작 어플로 보낸다. 그 다음부턴 앞서 실행해봤던 벨소리 만드는 방법과 동일하다. 이제부터 아이폰 음성 메모에서 녹음된 반려견 짖는 소리를 찾아 벨소리 제작 어플로 공유한다. 벨소리의 길이를 30초 내외로 조절해주고 페이드인 페이드아웃으로 마무리한다. 자유롭게 조절한 벨소리 음원을 개러지밴드로 이동시키기 위해 종소리 모양의 만들기를 눌러준다. 개러지밴드에서 공유, 벨소리, 계속 승인의 과정을 전과 똑같이 거친다.